아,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시월 십일 저녁 여덟 시 삼십구 분, 여덟 시 반 넘어서 삼십구 분이에요. 밤. 야살의 책의 오십구 장의 구를 인용을 할 건데, 야살의 책의 오십구 장의 구, 어, 여기는, 어, 이제 레위의 후손, 어, 레위의 후손 모세가 어, 출생하면서 그 출애굽까지의 그 출애굽까지의 그 연도, 그 다음에 이집트의 왕조가 바뀌고 통치가 있는데, 그것이 역사책에 나오는 거하고 우리가, 어, 이렇게 야살의 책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한 그 연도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야살의 책에 나오는 거 계산한 거, 그 다음에 실제로 역사책에 기록된 그 그대로, 어, 인용을 해서, 어, 일단은 보겠습니다. 야살의 책 삼십, 오십구 장의 구 절을 그냥 인용을 해서, 레위의 야곱의 아들 레위의 자녀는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 그리고 요 하나, 둘, 세 명은 레위의 아들인데 이 사람들은 이집트 이주하기 전에 출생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집트 이주자 칠십이 명단에 이 사람들은 있어요. 그런데 요 사람 요게벳은 이집트 이주자 칠십이 명단에 없어요. 왜냐하면 요 사람은 이집트 이주할 그 당시에 이집트에 도착해서 출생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요게벳은. 그래서 레위의 자녀는 게르손, 그핫, 므라리, 그들의 누이 요게벳이다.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애굽으로 내려갈 때 계산한 것이 천육백오십육 년. 애굽으로 내려갈 때 우리가, 어, 연도수를 계산해 보면 천육백오십육 년에 칠십 명이 요셉과 야, 야곱과 야곱의 후손 칠십 명이 애굽으로 내려갔다. 계산을 해보면 도착 직후 그들에게서 태어난 자라. 요게벳은 애굽 땅에 도착 직후 출생했다. 따라서 요게벳의 나이는 이집트 이주 시기와 동일하다. 그러니까 이집트 이주 후 몇 년, 그러면 요게벳의 나이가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집트 힉소스 왕조가 있는데, 이집트 힉소스 왕조는 요셉하고 아주 관련이 높아요. 있어요. 그래서 요셉이 총리로서 근무한 왕조가 이집트 힉소스 왕조예요. 그래서 이집트 힉소스 왕조 존재 기간은 계산을 했을 때 요때에 존재한 걸로, 존속한 걸로 추정해서 계산이 돼요.
야곱 칠십인의 집계가 이집트 이주시는 요때다. 이집트 이주시의 연대표, 힉소스 왕조가 시작한 지 삼십이 년 차. 힉소스 왕조가 시작한 지 삼십이 년 차. 야살의 책 육십삼 장을 그냥 인용해보면 야살의 책 육십삼 장 일 절, 이집트 이주 천육백오십육 년 후 구십삼 년이 되는 해, 결국은 천오백육십삼 년이야. 요때서부터 구십삼 년을 빼보면 천오백육십삼 년 기원전, 야곱의 아들 레위가 백삼십칠 세로 애굽에서 죽었다. 레위가 죽을 때 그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다. 백삼십칠 세였다. 그들이 레위를 관에 넣었고 그가 그의 자녀들의 손에 넘겨졌다. 레위 사망 천오백육십삼 년. 이집트 힉소스 왕조는 요때 존속을 했는데 레위 백삼십칠 세 사망 시 힉소스 왕조는 천오백팔십 년 붕괴된 후 벌써 십칠 년이 지난 시기라. 힉소스 왕조가 붕괴된 후 이집트 십팔 왕조가 들어섰다. 힉소스 왕조 붕괴는 천오백팔십 년. 그 다음에 요 통치기간이 이렇게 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요거 시, 이집트 십팔 왕조 설립자예요. 이집트 십팔 왕조 설립자는 힉소스와 붕괴되기 칠 년 전쯤에 요때 설립을 해서 통치하기 시작했다. 총 이십오 년 동안 통치한 걸로 계산이 돼요. 요, 요, 요것도 이제, 그, 계산한 그 통치 연대예요. 이십오 년 동안. 아흐모세 일 세, 아흐모세 일 세. 자, 이스라엘 역사책 연대표를 기록에 따라서 대략적으로 힉소스 왕조는, 요거는 이제 역사책에 기록된 연대표예요. 그래서 힉소스의 왕조는 대충 천육백오십에서 천육백, 천오백사십이, 천육백오십, 천오백사십이 이렇게, 어, 기록됐고, 역사서의 기록에 이제 그대로 관련 자료 출처는 이, 이스라엘 역사, 그 다음에 두 번째 판, 저자, 그 다음에 출판사, 그 다음에, 어, 출판 연도, 페이지 수는 요렇게, 그 다음에 맨 뒤에 가서 또 참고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걸 읽어보면, 어, 늦은, 늦은 청동기 시대, 늦은 청동기 시대에 힉소스 왕조가 멸망했다. 그래서 왕조 멸망은 여긴 천오백사십이라 돼 있고, 여긴 천오백사십이로 돼 있고, 요거 조금 이 년 정도 차이가 있어요.
자, 아모시스는, 아모시는 역사책에 요렇게 통치기간 이십오 년 동안 통치했고 반복적으로 힉소스 왕조를 공격을 했고 수도 아바리스로 퇴각할 때까지 힉소스가 멸망하기 십이 년 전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반복적으로 공격을 했다. 팔레스타인 그랄 땅 남쪽 십육 킬로미터 지점 팔레스타인 땅 브엘세바의 서쪽 삼십이 킬로미터에 위치한 사루한, 사루헨, 사루헨이라는 요새까지 추격을 해서 힉소스 왕조를 완전히 멸망시켰다. 천오백사십 년에 대략적으로 천오백사십 년. 그래서 아모시스는 이십오 년간 통치했고 힉소스 왕조를 몰아냈고 이집트에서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까지 추격을 했다. 팔레스타인의 그랄 땅의 남쪽 십육 킬로미터, 팔레스타인 브엘세바의 서쪽 삼십이 킬로미터에 위치한 사루헨이라는 요새까지 추격해서 전멸시켰다. 그리고 까모스라는 사람은 까모스라는 사람은 아모시스의 형제다. 이 사람도 십팔 왕조의 설립자예요. 이집트 십팔 왕조 존속기간은 대충 요렇게 이백사십육 년 동안, 어, 존속했다고 써있는데 역사책에는 약 이백오십 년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모시스 통치자는 통치 연도가 이렇게 되고 이십오 년 동안 통치했고 팔레스타인 그랄 땅 해서 이제 이렇게 됐고, 자, 힉소스 왕조 멸망한 후에 십삼 년 동안 더 통치를 했다. 이집트 힉소스 왕조가 멸망한 후에 이 이집트 힉소스 왕조 땅까지 십삼 년간 더 통치했다. 총 이십오 년간 통치 기간에서 절반은 아직 힉소스 왕조가 있었고 또 절반 후반부는 힉소스 왕조가 완전히 전멸한 상태이고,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자, 여기에 이지 이스라엘을 노예화 이집트 십팔 왕조의 시작이고 야살의 책에 기록하고 역사의 연대기를 합성해서 만든 연대표에 의해서, 요게 연대표 이렇게 만든 연대표에 의해서 그 역사적인 것을 제가 이렇게 기록을 해서 연대표를 만들었는데, 천오백팔십 년에 천오백팔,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든 거예요. 천오백팔십 년에 힉소스 왕조의 잔당을 삼 년간 팔레스타인 그랄 땅의 남쪽 십육 킬로미터 지점 팔레스타인 브엘세바의 서쪽 삼십이 킬로미터에 위치한 사루헨 요새까지 추격을 해서 전멸을 시켰다. 이 전쟁의 끝에 이집트에서 힉소스 왕조를 완전히 몰아내고 이집트 십팔 왕조가 통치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역사서의 기록에 의해서 관련 자료가 이렇고, 또 힉소스 왕조의 존재 기간이 이렇게 됐어요. 힉소스 왕조는 백팔 년 동안 존속한 걸로 역사책에 기록이 됐어요. 그러니까 요것이 지금 우리가 야살의 책에서 말하는 그 연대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한 삼십팔 년 정도 차이가 있는데, 그냥 어, 왜냐하면 과거에 그 태양력을 사용하지 않던 그 시대 계산법하고 또, 어, 이, 이 역사책은 야살의 책을 전혀 인용을 안 했어요. 그냥, 어, 창세기하고, 어, 이제 구약하고 신약 이것만, 어, 이제 중점적으로 관련을 했고, 야살의 책은 전혀, 어, 여기 영향을 안 받은 거예요. 그래서 힉소스 왕조는 대략적으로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 나오는 힉소스 왕조의 요 존재 기간이, 어, 역사책에, 아니, 역사책에 있는 그 이름들이, 어, 창세기라든가 여기 있냐면 전혀 나오지 않아요. 창세기도 힉소스 왕조라는 건 없어요. 그렇지만 나중에 역사가들이 힉소스 왕조다 이렇게 하고서 그 통치 그 기간을 이렇게 정한 거예요. 그래서, 어, 청동기 시대 후기 힉소스 왕조, 어, 전, 멸망이 천오백사십 년. 여기 벌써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렇게 힉소스 왕조 이렇게 벌써 차이가 나요. 같은 역사책에서도. 자, 아모시스가 통치한, 어, 기간이 이십오 년 동안. 음? 그래서 요 왕들을 쭉 정리를 해서 보니까, 요 왕들을 쭉 정리해서 보니까 아모시스가 제일 첫 번째 설립자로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왕이 아메노피스, 아노, 아메노피스 일 세, 어, 통치 기간이 이렇게 됐고, 뭐 이십 년 동안 통치했다 그러고, 또 투트모 일 세, 이 세, 삼 세, 그 다음에 아멘호텝 이 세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요 통치 기간이, 통치 기간이 이렇게 그 이십육 년 동안 통치했다고 그러는데, 요 앞에 투트모 일 세, 이 세, 삼 세 요게, 어, 야살의 책에 나오는 거하고 조금, 어, 통치 연도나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많아요. 요런 거, 요런 것들이. 이건 순수하게 역사책에서만 이렇게 따지는 거고, 실제로 야살의 책에 나와 있는 그 기록대로 하면은 이 통치 연도나 요런 것들이 안 맞아요. 요런 것들이, 요런 것들이. 그래서 역사책을 기록을 해서 근거로 그냥 위에는 인용을 한 거고, 야살의 책이 육십삼 장에 나오는 내용과 역사서에 나오는 통치자들의 이름과 통치 시기를 합성한 추정 연대표로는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아흐모세 일 세는 십팔 왕조 설립자이면서 이십오 년간 통치했을 때 요 사람은, 어, 새로운 연대표로 해서 요렇게 통치기간이 정해졌어요. 그래서 아흐모세 일 세는 요셉이 사망하기 칠 년 전에 정권을 수립하고 반복적으로 힉소스 왕조를 공격해서 힉소스 왕조의 군대가 힉소스 왕조의 수도 아바리스로 퇴각할 때까지 공격을 했었으나 요셉이 백십 세로 천오백팔십오 년 사망한 후, 요것도 정확하게 야살의 책을 기준해서 야살의 책에 이렇게 나와요.
본격적으로 하 이집트 힉소스 왕조를 영토를 침공해서 천오백팔십사 년 힉소스 왕조의 파라오 마그론이 팔십일 세로 전사했다. 이거는 야살 책에 나오는 걸 그대로 인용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그 후 삼 년 동안에 걸쳐서 팔레스타인 그랄 땅의 남쪽 십육 킬로미터, 팔레스타인 브엘세바 서쪽 삼십 킬로미터 위치한 사루헨이라는 요새까지 힉소스 왕조의 잔당을 추격해서 전멸을 시켰다. 그래서 힉소스 왕조가 완전히 멸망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역사책에 나오는 기록대로고, 그 후 십삼 년 천오백육십칠 년까지 힉소스 왕조가 멸망한 후에도 십삼 년 동안 더 통치를 했다. 이렇게 해서 자, 역사서의 기록에 의해서 이집트 십팔 왕조의 설립자는 이렇게 앞에 그 나온 그 내용, 그 기-, 기록대로만 자, 이렇게 해서 아음, 아멘호텝 일 세, 아멘호텝 일 세가 십삼 년 동안 통치했는데 요때 사망을 했다. 이거는 이제 야셀의 책을 그냥 기준해서 이 사람이, 어, 앞에서 이십 년을 통치했든 뭐가 됐든 이 사람이 통치기가 시작해서 십삼 년이 지날 때 딱 자른 거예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야셀 책 요때 사-, 요 사람이, 어, 사망했다 그러니까 잘라보니까 십삼 년밖에 통치한 것이 없어요. 역사책에서는 이십 년 정도 했다고 이렇게 어림잡아서 했는지 그건 모르지만 십삼 년밖에 통치한 그게 안 나와요. 그래서 아멘호텝 일 세 야살의 책 육십삼 장의 기록한 통치 연대표다. 요것은 자, 야살의 책 육십삼 장을 그냥 인용해보면 야살의 책 사, 육십삼 장 사 절 세월이 흘러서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간 지 백이 년이 되는 해에 천오백오십사 년이에요. 요게요. 그래서 애굽의 통치자 왕 파라오, 이집트 십팔 왕조의 두 번째 왕 아멘호텝 일 세, 통치기간이 이렇게 통치기간이 아멘호텝 일 세가 죽었다. 그래서 그의 아들, 그의 아들 메롤, 메롤 왕이 그를 대신해서 통치했다. 그러니까 메롤 왕이 저는 투트모 일 세라고 보고서 요때 이 사람이 굉장히 구십사 년 동안 통치했어요. 구십사 년, 굉장히 오래 했어요. 그래서 메롤 왕 투트모 일 세, 이십 세 왕이 돼가지고 칠십오 세까지 단독으로 오십오 년 동안 통치했다. 야살의 기록책에 메롤 왕 투트모 일 세 왕이 이십 세 왕위에 오르고 총 구십사 년간 통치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 투트모 일 세, 아들 투트모 일 세, 메롤 왕 투트모 일 세는 통치기간이 이렇게 구십사 년 동안 백십사 세로 사망했다. 메롤 투트모 일 세가 이십에서 칠십오 세까지 단독 통치를 했다. 단독 통치로 오십오 년간 단독 통치를 했다. 그 이유는 다 자기 아들, 딸들을 시켜서 섭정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아멘호텝 일 세가 사망을 해서 요 시기에 메롤의 아버지 아멘호텝 일 세가 십삼 년 통치후에 사망을 했고, 메롤이 단독 통치로 오십오 년 해서 이렇게 오십오 년 동안, 그래서 야살의 책에 따른 메롤 왕 총 통치 기간이 이렇게 되고, 스무 살에서 백십사 세까지 구십사 년간 통치한 것으로 야살 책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역사책에는 이런 기록이 없어요. 그냥, 어, 이 사람이 오십오 년간 통치했다, 아니면 오십사 년간 통치했다. 그러고 섭정왕들은 그냥 단독으로 또 통치한 것처럼 이렇게 기록이 돼 있는지 몰라도 일단은 이 사람은 총 통치 기간이 이렇게 돼요. 그 밑에 왕들은 섭정왕이나 이 사람들의 아들, 딸이라 다 바지사장들, 있으나마나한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왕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네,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까지.